양력 칠월, 즉 음력 유월은 월미월에 해당합니다. 이 시기는 토의 기운이 점차 왕성해지기 시작하는 때입니다. 이 시기에 태어난 사람에게는 이 강한 토의 기운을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다듬어 줄 수 있는 화의 기운, 즉 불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미월생에게 있어 화가 없으면 토는 굳고 메마르며 결국 스스로 균형을 잃게 됩니다. 하지만 불의 기운이 더해지면 비로소 온기 있는 옥토로 변화하며 삶의 기회, 인간관계, 재물의 흐름까지 함께 열릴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 화생토의 원리를 바탕으로 미월생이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상 속 개운 아이템과 풍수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고요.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첫 번째 개운 아이템은 붉은색 지갑입니다. 토는 원래 재물운과 깊은 관련이 있는 오행이기 때문에 화생토의 원리를 활용하면 재물의 흐름을 깨우고 운의 정체를 풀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붉은 지갑은 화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토를 생하게 하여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고 재운의 순환력을 높여줍니다. 매일 손에 쥐는 지갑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미월생이라면 반드시 화의 기운이 담긴 붉은 지갑으로 바꾸어 보시길 권합니다. 두 번째 개운 아이템은 양초 또는 향초입니다. 일상 속에서 불의 기운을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은 양초나 향초를 활용하는 것입니다. 특히 침실, 거실 공간 등에 은은하게 타오르는 불꽃을 두는 것은 화의 에너지를 끌어당기며 토의 기운을 부드럽게 이끌어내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기운 순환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 개운 아이템은 붉은색 계열의 옷 또는 속옷입니다. 오행은 시각적인 자극을 통해서도 영향을 미칩니다. 붉은색 옷이나 속옷은 화의 기운을 몸에 직접 지니게 하는 실천적 방법입니다. 특히 중요한 일정이나 흐름이 막힌다고 느껴질 때 붉은 포인트 색상을 의도적으로 활용하면 기운의 정체를 풀고 심리적으로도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내 사주의 구조를 이해하고 오행의 원리에 맞게 기운을 보완하는 것이 진짜 개운의 시작입니다. 여러분도 일상 속 작은 변화로 삶의 방향을 조금 더 부드럽고 밝게 바꿔보시기 바랍니다.